하얀 눈이 쌓여가는 거리에 지난 겨울 헤어졌던 너를 생각해. 어쩌면 이곳에 다시 올지 몰라. 쌓인 눈 밟으며 나의 모습을 떠올리고 있어.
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5단원 평면도형과 입체도형 단원에서 학습한 내용들을 문제를 풀면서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무엇일까요? 다각형에 대한 문제죠. 자, 어떤 다각형은 한 꼭지점에서 그은 대각선에 의해 8개의 삼각형으로 나누어졌대요. 이때 이 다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를 찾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무엇을 해야 될까요? 이 다각형이 어떤 다각형인지를 추론해야겠죠. 자, 우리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 그려가면서 삼각형을 나눴어요. 어떻게 나눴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우리 이런 사각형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러면은 이 사각형에 대각선을 하나 그을 수 있죠. 그죠? 하나 그으니까 두 개가 나왔죠. 그죠? 자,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오각형을 그려볼까요? 자, 오각형을 그리면 자, 요렇게 그려지죠. 그래서 한 개, 두 개, 세 개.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계속 나아갈 때 n각형은 한 꼭지점에 그은 대각선 n-3개를 그을 수 있죠. 왜? 자기 자신 꼭지점하고 여기 맞물린 변 여기는 못 긋잖아. 그지? 그러니까 n-3개의 대각선을 그었지. 그러면은 n-2개로 나눠진다고 볼 수 있지. n-2개의 삼각형. 자, 그러면은 이제 n-2가 8이네. 그지? 그러니까 n이 10이지. 그지? 그러면 십각형이 돼서 대각선의 총 개수는 10 곱하기 7에 자, 나누기 2를 해야겠지. 왜? 여기 이렇게 그은 거랑 이 꼭지점에서 이렇게 그은 거랑 이 꼭지점에서 이렇게 그은 거 똑같지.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해서 35.
오케이. 뭐 잘하셨습니다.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았죠? 자, 두 번째 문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여기를 각 Y라고 해봅시다. 자, 그리고 여기를 이 꼭지점에서 이 각에 대한 외곽이죠. 얘가. 그러면 이 각은 내각이 되죠. 내각이 120도네. 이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120도제. 그지? 자, 그러면 우리 이 도형이 몇 각형일까요? 오각형이죠. 자, 오각형이면 오각형의 내각의 합은 어떻게 계산했어요? 180 곱하기 3을 하니까 540이 됐죠. 540도지. 그지? 그러면 일단 각 Y부터 구해보자. 540도 마이너스 100도 120도 얘도 120도 그지? 그 다음에 여기 직각 하나 90도. 그래서 산수를 잘 했더니 몇 도가 나왔어? 110도 나왔지. 그지? 그 다음에 그러면은 각 X는 평각이니 요 각 Y의 외곽이 되니까 합이 180이 돼야겠지. 그러면 180 빼기 각 Y를 해서 얘는 70도가 되죠. 그래서 각 X를 구하랬잖아. 각 X의 크기는 70도가 된다. 자, 그래요. 2번도 어렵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기본적인 이해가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보는 문제였는데요. 자, 3번을 보도록 합시다. 3번은 조금 고려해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여러 가지 개념을 바르게 이해하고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고자 낸 문제인 것 같아요. 자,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이죠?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죠. 자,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고 지금 각 1을 무엇이라고 줬어요? 25도라고 줬죠. 자, 그리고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된다? 25도가 되겠죠. 두 변의 길이가 같고 그러면 여기 이 길이가 같으면 여기가 25도가 돼야겠네. 그치? 25도, 25도 이렇게 돼야 돼. 그리고 삼각형 OCD에서 자, 내각하고 외곽의 성질에 의해 가지고 이 아이가 몇 도예요? 50도가 되죠. 그죠? 이 아이도 50도가 되겠네. 그지? 즉 내가 이 얘기인 각 ODC가 되는 거지. 얘는 50도가 되지.
50도. 그리고 또 반지름으로서 같이 OC하고 OD가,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맞지? 그러면 이 아이의 중심각은 몇 도가 된다? 80도가 된다는 얘기지. 그지? 그러면 여기 평각이 되니까 여기는 몇 도가 돼야 돼? 105를 빼면은 여기 75가 돼야겠지. 그래서 75도. 자, 75도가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무엇에 정비례한다? 부채꼴의 중심각에 정비례하지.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하니까 비례식을 한번 써볼까요? 자, 비례식 어떻게 써요? 2cm 대 25도. 얘가 xcm 대 75도 이렇게 되겠지. 이 비례식을 잘 풀어, 여기서 x를 뭐라고 뒀냐면요, 호 AC의 길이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 그지? 자, 그러면 이 비례식을 푸니까 뭐가 나와요? 25x는 150이지. 그지? 그래서 x는 6. 그래서 6cm가 나오지. 뭐 어때요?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죠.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 4번 한번 볼까요? 자, 4번. 다음의 정다면체의 설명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은, 정다면체에서 여러분들이 지식을 잘 알고 있는가를 물어보는 문제가 4번과 5번에 걸쳐서 있습니다. 자, 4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1번. 정다면체는 5가지뿐 맞죠. 정사면체, 정육면체, 정팔면체, 정십이면체, 정이십면체 이렇게 있죠. 그죠? 그리고 정다면체의 면의 모양으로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오각형 뿐이죠. 정육각형 이상은 왜 없을까요? 자, 한 꼭지점에서 세 면, 적어도 세 면은 모여야 되거든요. 근데 정육각형을 이야기를 하면은 120도잖아요. 한 내각이 120도니까 120도에서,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120도 곱하기 3을 하면 360도가 되죠. 360도는 한 평면이죠. 따라서 정다면체의 전개도를 만들어낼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정삼각형은 5개 또는 4개, 3개가 모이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정사각형은 3개가 모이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정오각형도 3개 모일 수 있다는 거예요. 4개 이상은 왜 안 될까요? 4개를 하면은 360도가 돼서 안 되지. 그지? 불가능. 얘도 마찬가지. 108도지. 한 내각의 크기가 108도야. 이때 정다각형이니까 모든 내각의 크기가 같겠지. 그지? 그래서 4 이상 하면은 360 넘어가서 안 되지. 반면 얘는 324도가 돼서 얘는 가능해지는 거야. 자, 그러면 이때 각각 정다면체가 뭔지를 알면 되잖아. 자, 이때 각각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볼까요? 자, 한 면이 가장 많이 모인 게 뭐가 될지부터 생각해 봅시다. 이러면 정20이지. 얘가 정20. 얘는 어떻게 된다? 자, 정12면체제. 그지? 그 다음에 4개 모인 거를 정8면체라고 하지. 그지? 얘는 정사면체제. 그지? 이런 애는 정사각형이고 한 꼭지점에 3개 모인 면이, 그지? 정사각형은 3개 모인 게 정육면체죠. 우리가 초등학교 때 봤던 그 정육면체, 그지? 자, 이렇게 되니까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가장 많은 정다면체는 정20면체가 맞습니다. 이때 정삼각형이 한 꼭지점 5개 모인 정다면체는 정12면체가 아니고 정20면체가 되죠. 따라서 4번 설명이 잘못됐네. 자, 모두 똑같죠? 오케이, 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5번 문제 한번 볼까요? 자, 5번 문제 다음 전개도를 보고 물음에 답하세요. 자, 위의 전개도를 접어서 만들어진 정다면체는 바로 1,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8개고 정다각형은 모두 합동이고 그러니까 정팔면체가 되죠. 그죠? 정팔면체의 펼친 그림을 가지고 접은 결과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점 B랑은 점 F가 겹치고 점 A랑 점 G, 점 J랑 점 H, 점 C랑 점 E가 겹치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뭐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렇게 쉽지는 않지만 한 번쯤은 직접 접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네, 그러면 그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제부터 겉넓이와 부피를 구하러 가볼 겁니다.
자, 6번. 자, 다음 그림과 같은 전개도, 즉 펼친 그림으로 만들어지는 각 기둥의 겉넓이를 구하세요. 자, 밑넓이를 구해보도록 합시다. 자, 밑넓이는 똑같죠? 얘가 6cm가 돼야겠죠? 얘도 6cm, 그지? 이렇게 해서 좁혀야 되잖아, 맞지? 그지? 6 곱하기 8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하면은 얘는 24죠? 24제곱센티미터. 자, 옆넓이 한번 구해볼까요? 펼친 그림의 가로 길이는 어떻게 돼요? 6, 8, 10 이렇게 되지. 세로 길이 어떻게 돼요? 8이지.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 계산 쭉 해보자고. 자, 그러면 여기 192가 되지. 192제곱센티미터. 그지? 자, 그래서 구하는 겉넓이는 밑넓이 2배 해주면 되겠지. 똑같으니까. 그 다음에 옆넓이 이렇게 계산하면은 24 곱하기 2 더하기 192 이렇게 되지. 그러면은 얘는 240제곱센티미터가 되지. 그지? 오케이. 뭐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7번을 한번 볼까요? 자, 7번. 다음 그림의 색칠한 부분을 직선 L을 회전축으로 하여 일회전시킨 회전체의 부피를 구하세요. 자, 우리 한번 볼까요? 자, 처음에 이런 걸 회전했다고 해봅시다. 자, 이런 애를 회전했어요. 지금 9를 회전했습니다. 9가 아니고 반원을 회전했더니 9가 나왔네. 그지? 자, 이제 여기 뿔이 들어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뿔이 한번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죠. 자, 그러면 뿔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겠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자, 그러면 색칠한 부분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자, 지금 형광펜을 열심히 칠해 볼게요. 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이렇게 되겠고, 이렇게 되겠고. 그러니까 이제 어떤 이 구에서 자, 원뿔 두 개를 빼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런 계획을 가지고 문제를 풀러 한번 가볼까요? 자, 회전체의 겨냥도를 위와 같이 그렸어요. 여기 3.
여기 3이죠. 그죠? 여기 직각, 그지? 자, 그러면 회전체의 부피를 계산하면은 반지름 3cm인 구가 있죠. 구의 부피에서 무엇을 뺐다? 반지름 3cm인 두 원뿔. 두 원뿔을 뺀 거를 계산하면 되겠지. 뿔이 이렇게 생겼지. 그지? 자, 그러면 구하는 부피 이렇게 쓰면 되겠지. V는 3분의 4파이 곱하기 3의 세제곱 마이너스 3분의 1 곱하기 3제곱 파이 곱하기 3 곱하기 2. 자, 그러면은 얘 잘 계산했더니 18파이가 됐죠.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7번 회전체에 대해서 이해를 잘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부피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있는지를 동시에 물어보는 문제였어요. 자, 정리하도록 하고 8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합시다. 8번 문제. 다음 그림과 같은 입체도형의 겉넓이를 구하세요. 자, 이 입체도형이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기 밑면이 반원인 기둥 모양이 하나가 있고 아래는 직육면체 모양이 하나가 있죠. 그러면 우리 한번 밑넓이를 먼저 구해 보도록 합니다. 자, 밑넓이. 자, 밑넓이는 여기 반지름이 4인 원이 하나, 반지름이 4cm인 원이 하나 있죠. 그 다음에 가로가 8cm, 세로가 4cm인 직사각형이 하나 있죠. 자, 그러면 이 부분을 구하면 되겠다는 얘기지. 그지? 2분의 1 곱하기 4제곱 파이 이렇게 되지. 처음에 반원 부분. 그 다음에 우리 여기 8 곱하기 4를 하면은 어떻게 돼요? 32죠. 그래서 32 더하기 8파이 이렇게 되지. 그지? 자, 옆넓이를 구해보도록 합시다. 옆넓이를 S2라고 할 때, 예, 펼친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여기 안에는 안 붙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계산하겠어?
여기서 높이가 15인 15제, 그리고 4, 8, 4 이렇게 되지. 8인 거 하나는 없는 게 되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다. 그지? 이렇게 있을 때, 자, 우리가 여기 4, 여기 8, 여기 4 이렇게 있지. 여기 15제, 그지? 그 다음에 여기 위에도 옆면이 있겠지. 옆면 이 반원도 일부분 잘려 있는 거잖아. 그지? 여기 내가 녹색 부분으로 한번 칠해 볼게. 녹색 부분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 이 옆면이 어떻게 생겼는가 궁금했지? 얘들아. 자, 그러면 여기 4파이는 여기 반원의 둘레만큼이 맞물려야 돼. 그지? 둘레만큼 맞물리면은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자, 그러면은 여기 이 높이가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지? 자, 그러면은 높이는 15가 되는 게 맞지? 여기 높이 15. 그 다음에 요거 둘레만큼이 맞물려야겠지? 그지? 둘레만큼 맞물리면 어떻게 되는데? 자, 요게 원래는 8파이였잖아. 그지? 8파이의 절반하면 어떻게 돼? 4파이제. 그지? 자, 이걸 바탕으로 우리 식을 한번 쓸어 가볼까요? 자, 4 더하기 8 더하기 4 더하기 2분의 1 괄호 열고 2파이 곱하기 4 이렇게 되지. 그러면 여기 15를 곱해보자. 그럼 어떻게 돼? 240 더하기 60파이. 여기 제곱센티미터 붙여주자. 그러면 구하는 겉넓이는 어떻게 된다? 64 더하기 16파이 240 더하기 60파이 이렇게 돼야겠지. 얘를 정리했더니 304 더하기 76파이 제곱센티미터가 되지. 그지? 자, 그래서 겉넓이를 구할 때는 펼친 그림을 잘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려고 하는 게 바람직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 9번 문제 한번 볼까요? 자, 9번 문제. 다음 그림 A와 같이 직육면체 모양의 그릇에 물이 담겨 있습니다. 자, 이 그릇을 그림 B와 같이 기울였을 때 A의 값을 구하세요. 자, A는 지금 삼각 기둥 모양으로 되어 있죠. 자, 삼각 기둥 모양으로 물이 채워져 있네. 밑면을 우리 한번 생각해 보면은 밑면은 밑변이 10이고 높이가 6인 삼각형이죠. 직각삼각형이죠. 여기다가 높이가 3cm죠. 자, 그러니까 얘를 V1이라고 할 때 V1은 3분의 1, 뿔의 부피는 기둥 부피의, 자, 기둥, 삼각 기둥이 아니고 삼각 뿔 모양이죠. 얘는 삼각 뿔 모양인데 3분의 1이래죠. 그죠? 기둥 부피의 3분의 1이니까 이렇게 계산하면 되지. 그치? 밑면, 그 다음에 높이. 그럼 얘 잘 계산하니까 36 세제곱센티미터. 그지? 자, 얘는 삼각 기둥이 되겠지. 6, 여기 3. 밑면이 직사각형이고, 자, 밑면을 뭘로 둘까? 밑면 이 삼각형으로 두는 게 맞겠지? 밑면을 가로가 6이고 세로가 A인 얘를 밑면하고 높이를 3으로 하는 그런 삼각뿔로 생각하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일단 밑면의 넓이도 구하자. 그 다음에 높이를 곱하면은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산수 잡았더니 9a가 되지. 9a 세제곱 센티미터, 세제곱 센티미터. 그지? 자, 그런데 그림 A에서 물의 양하고 그림 B에서 물의 양은 같아야 되지. 그지? V1은 V2. 자, 그러면 9a는 36이제. A는 4. 그래서 A는 4. 이렇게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어때요? 그렇게 어렵지 않았으니까 특히 8번, 9번 같은 문제 풀이 과정을 잘 써가면서 자신의 답을 계산한 문제에 대해서 답을 설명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 풀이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합니다. 모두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My Christmas memories.
간직하고 싶은 그대 이 겨울에 오직 너만 하얀 내 맘을 간직할게. Christmas Day 영원히 간직할게. Christmas Day.